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7월 25일 전당대회와 관련된 이제 여러 가지 레이스들이 시작됐는데 여론조사 하나가 발표됐습니다. 데일리안이 여론조사 공정과 함께 여론조사를 했습니다. 여론조사 했는데요. 일단 전 국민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가 하나 있고요. 국민의힘을 상대로 한 여론조사가 있습니다. 자, 전 국민 여론조사는 보시면 전체 응답자 중에서 5월 20일에서 21일 동안은 한동훈 위원장이 29.1%였는데 동일한 여론조사 기간입니다. 이 6월 3, 4일 조사에서는 30.2%로 아주 미세하게 좀 올랐습니다. 2등으로는 유승민 전 의원이죠. 27.8%에서 27.2%, 뭐 거의 비슷한 형태입니다. 원희룡, 나경원, 안철수, 윤상현 이런 순서로 전 국민의 당대표 적합도는 나타났습니다. 그 지역적으로도 보면 호남을 제외한 전 지역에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앞서고 있는 것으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있고 그리고 이제 국민의힘 지지층을 한번 볼까요? 자, <laughs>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380명을 따로 추려서 이걸 보니까 한동훈 56.8, 원희룡 12.7, 나경원 7.3, 유승민 7.3 이런 순서대로 나타났는데요. 여기서도 보면 아마 뭐 20대 이하 정도 국민의힘 지지층은 전체적으로 보면 다 이제 압도적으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앞서고 있고, 특히 뭐 이 한동훈 전 위원장을 지지한 분들 중에 상당수가 윤 대통령에 대한 또 지지를 표명한, 그러니까 뭐야 지지가 겹치고 있는 것 같아요.
겹치죠?
예.
예, 그러니까 윤 대통령 국정수행 지지층 중에서 한동훈 위원장이 당대표 해야 된다는 사람들이 압도적으로 높습니다.
네.
그런데 앞에 보여준 거는 전 국민 여론조사고 지금 저 그래프는 국민의힘 지지층만 한 거잖아요.
네, 네.
근데 제가 누차 말씀드리지만 아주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해야 됩니다. 예, 지금 100% 당원 투표, 작년 38 전당대회 김기현이 대표가 될 때 그 룰을 최초로 적용한 건데 그 전에는 일반 국민 여론조사 30%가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렇죠.
근데 요번에 그런 식으로 돌리자. 아마 지금 7대 3 정도로 그렇게 될 것 같아요.
네네.
그러면 많은 사람들이 역선택이 들어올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자, 그래서 감독님, 그 국민의힘 당헌 99조 캡처한 거를 좀 띄워주시죠.
네.
예.
여기 여론조사 관련된 아마 규정으로 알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당은 99조입니다.
99조예요. 당헌 여론조사 특례 1항 당내 각종 당내 경선 여론조사는 국민의힘 지지자와 지지정당이 없는 자만을 대상으로 실시한다.
이게 무당층이죠? 예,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 뭐 7대 3이 될지 5대 5가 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여간 여론조사로 들어가는 게요. 아까처럼 저렇게 나오는 게 있을 수가 없다는 거죠.
네네.
아니 민주당 지지자, 조국당 지지자들이 이 당의 당대표를 누가 되면 좋겠다 그거를 카운트하는 게 맞습니까? 말이 안 되는 거죠.
<laughs> 그렇죠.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의 당헌은 당의 헌법이에요. 저기 무슨 여론조사를 하게 되면 국민의힘 지지자와 또 무당층, 지지정당 없음, 무당층만이 카운트가 되는 겁니다.
네네.
그러니까 여론조사를 실시하게 되면 귀하께서, 선생님께서는 지지하는 정당이 어디십니까?
음.
그럼 국민의힘 또는 없다.
음.
이렇게 돼야지 그 다음으로 넘어가지.
네.
민주당입니다. 뭐 조국당입니다. 그러면 뭐 이석기당입니다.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물론 그거까지 알고 의도적 역선택을 하는 민주당 지지층이 일부 있을 수는 있지만 통계학적으로 보면 그거는 큰 저 뭐 이렇게
네. 음. 왜냐하면 이제 그게 좀 튀면 이게 빼잖아요.
네. 그렇죠.
보통 예.
예, 그렇죠.
갑자기 많이 나오면.
그래서 저게 99조가 저게 이제 역선택 방지 조항이 당의 헌법인 당헌 99조에 있다.
네.
아, 그러니까 앞으로 오늘 데일리안도 그렇고 모든 언론이 그런 식으로 발표하는데 좀 그 당헌 규정에 맞게끔 좀 이렇게 숫자를 데이터를 내 가지고 좀 발표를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그죠? 예.
그럼 그야 뭐 이제 뭐 언론 하는데 우리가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해야 되겠죠. 자, 그런데 이제 이렇게 어쨌건 뭐 이번 전당대회는 한동훈 전 위원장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 뭐 거기가 뭐 결국은 핵심적인 쟁점인 것 같습니다. 근데 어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어쨌건 이거를 뭔가 좀 이게 비틀기 위해서 황우여 위원장이 뭐 여러 가지 하여튼 좀 꼼수를 많이 부리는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우리 또 지호님이 여기에 또 이제 분노하셔서 오늘 페이스북에 글을 하나 올린 게 있습니다. 감독님 그 글 한번 보여주실까요? 예, 좀 더 한번 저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이제 이 황우여 위원장의 어제 행태 그 부분에 대해서 정말 이게 뭐냐면 역대 이런 시스템, 예를 들어서 1등은 당대표 되고 2등은 수석 최고위원 되고, 그러니까 공동으로 하자는 거 아니에요.
네. 네. 예. 공동으로.
그게 왜 나왔어요 도대체?
공동 집권으로 하자는 건데, 그러니까 이제 한동훈이 나오면은 한동훈 대세론이 뭐 이미 형성돼 있어갖고 대표되는 거는 뭐 따놓은 당상 아니냐.
예. 네.
그러면 거기를 좀 효과적으로 제어하고 뭐 균형을 맞출 수 있는 무슨 시스템이 좀 있어야 되지 않느냐.
네.
이런 뭐라고 이제 생각이 되는데, 근데 그 일종의 그러니까 집단 지도 체제로 돌아가자는 얘기인데, 집단 지도 체제라는 게 뭐죠?
네. 네.
그 김무성과 서청원 허구한 날 싸웠잖아요.
네. 그렇죠.
허구한 날.
예.
예.
저기 글이 나오네요.
예, 제가
황우여의 노탐.
네. 그 뭐 2인 체제라는 괴물을 들고 나왔죠.
네.
예, 의총에서 5월 3일, 이제 6월 3일이죠. 이번 주 월요일 의총에서 지도체제 건드리지 않기로 총회를 모았죠.
네.
사무총장, 성일종 사무총장이 다 그렇게 발표했는데 왜 비대위원장이 저러는 것일까?
음.
처음에는 전당대회 흥행을 위해서라고 했잖아요. 근데 이제는 이 지도부의 안정성을 위해서라고 해요.
네. 네.
그리고 어제 뉴스원 인터뷰 보니까 당권 대권 분리조항은 지금 뭐 다음 주까지 이걸 결정해야 되니까 시간이 촉박해서 건드리지 말자.
음.
그러면서 더 민감한 지도체제 문제는 터놓고 얘기하자고 한다. 이게 논리도 뒤죽박죽이다.
네.
그런데 이게 뭐 제가 얘기를 안 하려다 저기다 깠어요.
네.
복수의 당 관계자에 따르면 지난 총선에서 황우여는 비공개로 비례대표 공천 신청을 했다.
네.
이번에는 뭘 탐하고 이러는 걸까? 정말 우려스럽다.
그 뭐 그 신평 변호사가 그 이야기 했지 않습니까?
예.
한동훈의 대항마다, 황우여가 대항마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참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뭐 어쨌든 간에 좀 꼼수를 해서 뭐 권한을 줄이든지 아니면 이제 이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 하더라도 이 그 권한을 제대로 행사할 수 없을 정도로 뭔가 장치를 만들자 뭐 이런 온갖 꼼수를 다 누리고 있는 거예요. 모르겠습니다. 이게 지금 어디서 이런 저는 배후에서 이런 하이브리드인지 뭐 쌍두체제인지 뭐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분명히 황우여 위원장의 개인만의 의견은 아닐 겁니다.
아닌 것 같아요.
뭔가 하여튼 좀 보이지 않는 손이 이제 움직여내고 있는 거는 같습니다.
맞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첫목회에 이제 이재영 간사가 방송에 출연해서 자, 한동훈 위원장이 지금 전당대회 안 나오면 이제 도망가는 모습으로 비춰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아마 좀 강하게 이제 좀 결단을 요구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결국 지금 보면 뭐 어쨌거나 이게 여론이나 또 당 내외의 어떤 인사들의 어떤 판단이나 이런 걸로 보면 결국 이제 한동훈 전 위원장이 안 나올 수 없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당 지지율, 그다음에 대통령 지지율이 이게 거의 뭐 20%를 지금 횡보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이런 상황에서 그다음에 지금 보면 뭐 하나 해도 지금 공격을 많이 받고 또 이 국회 내에서도 지금 완전히 뭐 배척당해 버리잖아요.
음.
지금 뭐 야당 단독으로 그냥 의총하듯이 그냥 본회의 다 해버리고 다 하지 않습니까?
네. 그렇죠.
그리고 또 지금 보면 근데 문제는 싸우질 않아요.
싸우지도 않고.
예, 뭐 정말 전사가 하나도 안 보여요.
예.
정말 이게 그 싸움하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정말 점점 더 이 우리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복장이 터질 수밖에 없는 거죠.
복장이 터지고 우리 지지자들은 진짜 집단 우울증에 걸려 있고요.
예.
지금 여당 국민의힘 하는 거 보면 좀 무기력하고요. 정말
네.
어제 그 김민전 의원이 추미애가 정신병 뭐 이런 거 아주 오랜만에 가뭄에 단비 나듯이 그런 저게 있고, 그 나머지는 그냥 막 그 답답하잖아요.
네. 아주 명시를 어제 이야기했죠. 네.
국민의힘 보고 있으면 답답하고.
네.
그리고 이제 저 용산 대통령실도 뭐 심기일전한다, 뭐 인사 개편하고 뭐 했는데 크게 뭐 이렇게 크게 아주 나아지면서 민심의 호응을 받고 있지는 못한 것 같고, 뭔가 지금 이렇게 지지부진한 이 여권에 새로운 활력소, 새로운 에너지가 필요하다.
네. 맞습니다. 음.
그 에너자이저가 누구냐? 한동훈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첫목회 이재영 간사가 지난번에 우리 여기 같이 나와서 이제 토론을 했죠.
음.
아, 이렇게 됐기 때문에 안 나오면 사실상 도망가는 거다.
네.
이렇게도 표현이 가능하다. 이런 얘기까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네. 뭐 이게 참 그렇습니다. 솔직히 요즘요. 아마 우리 그 자유파 지지자분들이 뉴스도 안 보세요. 뉴스도 안 보고 또 저희 유튜브도 안 보십니다. 안 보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그러니까 요즘 방송들이요, 시청률이 전부 다 1%대로 떨어졌어요. 종편 시청률대가.
그러니까요. 예.
저희 또 저희 어벤져스도 비롯해서 이 보수 유파 이 유튜버들이 이 저 구독자 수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지금 이 조회수라는 게 이게 엄청 떨어졌어요. 그게 뭐냐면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정말 집단 우울증에 걸린다고 할 정도로 뭔가 변화가 없는 거예요.
네. 예.
뭔가 잘못했으면, 뭔가 실패했으면 뭔가 좀 열심히 해보겠다고 좀 아둥바둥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야 되는데, 아이고 뭐 그냥 자기들끼리는 좋아요.
예.
그냥 자기들끼리는 그냥 저 뭐야 건배하고 뭐 이렇게 하는 거 그냥 그것만 보여드니까 점점 더 야 정말 얘들은 안 되겠구나라는 느낌들을 가질 수밖에 없고, 제발 좀 지금 보십시오.
예. 예, 그렇죠.
이재명 조국 하는 거 한번 보십시오. 이재명 뭐 온갖 방법을 동원해서 온갖 특검법을 동원해서 자기 지금 혐의를 막기 위해서 지금 저렇게 하고 있고, 조국이 보세요. 지금 뭐 자기 사무실 앞에 화장실 있다고 아예 들어가지도 않잖아요. <laughs> 저런 행태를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아주 그냥 기고만장합니다. 자, 그러니 이제 우리 국민들 자유파 지지자들 입장에서는 정말 이게 뭔가 새로운 변화가 없으면 힘들다. 그 변화를 선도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구냐?
네.
자, 한동훈이가 필요하다.
네.
그리고 등장해야 된다라는 것들이 이제 모두 아마 상당 부분의 의견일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거를 어떻게 또 막아보겠다고 그 막는 그런 대안이라도 좀 돼야 되지 않습니까?
예.
막는 분들 뭐 좋습니다. 어떤 반대해서 막는 거는 좋은데, 그렇다면 막는 데 대한 대안들, 저는 그래요.
예.
지금 뭐 언론이라서 뭐 김종인 위원장도 그렇고 한동훈 지금 등판할 때 아니다, 아껴야 된다고 그러는데, 아끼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습니까 지금 솔직히 이야기해서. 예?
아니, 지금 굉장히 무슨 여유가 있어요?
예.
아니, 그러니까 이게 뭐 나름대로 그 집권 세력이 딱 뭔가를 그 맥을 쥐고 있고 국정 주도권을 제대로 행사하고 있고, 굳이 지금 한동훈 같은 사람이 등장하지 않아도 좀 아껴놨다가, 아, 괜히 지금 등장했다가 이거저거 상처 입으면 또 안 좋으니까, 아, 좀 공부도 더 하라고 그러고 더 체험도 많이 하라고 그러고 그런 시간적 여유를 좀 벌어주면서 굳이 지금 한동훈이 안 나와도 괜찮아.
네. 네.
이런 정도라면 그런 얘기가 맞아요. 지금 그렇게 여유 부릴 땐가요, 지금?
네.
예?
그러니까 저는 결국은 한 전 위원장의 이제 능력이 달렸다고 봐요. 그러니까 뭐 나오면 뭐 용산하고 갈등 빚고 어쩌고 저쩌고 그러면 뭐 소멸될 것이다. 그거는요, 뭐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근데 결국 리더는요, 그런 거를 뒤집는 결과를 만들어내는 그런 게 리더 아닙니까?
그렇죠.
그러면 그거 가지고 자신이 해야지. 아니 그러면 뭐 우물 저 아주 온실 속에 그 화초처럼 그렇게 고이고이 했다가 나중에 갑자기 그냥 찬바람 맞으면 다 죽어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점점 거기에 적응해서 뭔가 상황을 만들어내고 변화시키고 그런 과정에서 정치인 한동훈의 어떤 능력과 이런 것들이 국민들 속에서 평가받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럴 시간이 있어야지. 내년에 낸다? 이미 다 죽었는데 뭐 이미 지지층 다 붕괴되고 이미 뭐 거의 쟤들은 다 휩쓸었는데, 근데 그때 나와봤자 어떻게 이거를 다시 재생을 시키겠어요.
그렇죠.
그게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제가 주장하는 거는 뭐 일부에서 아유 뭐 저 이따가 다음 기회를 봐야 된다라고 하지만 지금 보수우파 전체적으로 보면 다음이 없습니다.
그럼요.
올해를 어떻게 견뎌내느냐, 저는 이것도 정말 어렵습니다.
예.
솔직히 이야기해서 지금 올해 이 특검법 정국, 그다음에 저 정말 무도한 이 다수결을 이용한 저 이 횡포, 거기서 국민들의 여론, 이거를 이겨내려면 뭔가 여기서 변화를 주지 않으면 국민들은 이제 아예 그냥 외면할 겁니다. 그때 한다? 그때는 이미 늦었어요.
그렇죠. 아니, 2조 세력이 호시탐탐 윤 대통령 저 관저에서 끌어내리려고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거 아닙니까? 아, 그러니까 저렇게 192석이라고 하는 절대 다수 의석을 갖고 있는데 거리 투쟁은 거리 투쟁대로 또 하고요. 이번 주 주말에도 아마 이쪽 서울역에서 뭐 또 탄핵 집회할 것 같은데 계속 매주 그러는 거 아닙니까?
네.
그런데 지금 뭐, 그럼 한동훈 아니면 대한 리더십이 뭐 뭔가 이런 게 있으니까 이런 대안 리더십이 있으니까 이런 리더십 가지고 한 1년 어떻게 해보자.
네.
뭔가 그림이 그려지면은 그게 또 뭐 그런 얘기가 뭐 일리가 있을 수도 있어요.
네.
무슨 그림이 그려지는 게 있나요?
네.
없어요.
네.
없는데 당 대표 지금 이제 비대위원장이죠. 당 대표격이니까 당을 책임지고 있는 황우여 이분이요. 아니 오히려 그런 한동훈이 나와서 이런 무도한 그 192석 거대 세력과 싸움하려고 그러면 어떻게든지 더 효율적으로 싸울 수 있게끔 뭔가 좀 모아줘야 될 거예요.
네.
에너지를.
그렇죠.
에너지를 모아줘야 되는데 그걸 분산시키려고 하고 있어요. 예?
저는요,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실도 좀 생각을 한번 냉정하게 한번 해보십시오. 이게 지금 뭐 이런 상황에서 지지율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혹시 있나요? 뭐 지금 기름 나온다고 그랬는데 이것도 지금 국민들이 이렇게 썩 이렇게 막 절대적으로 믿는 분위기 아닙니다. 지켜봐야 된다는 다 그런 입장이에요.
지금 왜냐하면 뭐 저게 없으니까 지금 뭐 이 좌파 언론들이나 이재명이나 계속 지금 공격하고 있잖아요. 왜냐하면 지금 이번에 이런 게 대통령이 직접 나와서 발표를 했기 때문에 이것 또한 내년에 만약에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에 따라서 저는 뭐 굉장히 아마 뭐 정말 석유가 터져 나온다 그러면 뭐 대박이죠. 우리가 그걸 이용해서 뭐 할 수가 있지만 만약 반대의 경우라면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거 정말 저는 감당하기 힘들다고 봐요. 그러면 윤 대통령 입장에서 보면 지금 과연 그러면 한동훈을 어떻게든지 이 문제를 대해서 좀 배척하고 갈등 생겨서 뭔가 본인 스스로 힘을 세울 수 있는 뭐 이 동력이 있다 그러면 모르겠습니다만은 지금 그게 없잖아요. 그러면 결국은 이 뭔가 손을 잡고 함께 힘을 합쳐서 두 분의 힘을 합쳐서 뭔가 이 어려움을 타개를 해내야 되는 게 가장 기본 아닌가요? 저는 제 상식으로는 그래요.
그렇죠. 네.
제가 오랫동안 정치를 봐왔지만 제 상식으로는 지금의 유일한 탈출 방법은 윤 대통령과 한동훈 위원장의 손을 잡고 어떻게든 간에 이 국면을 좀 바꿔내고 윤 대통령도 좀 스타일 바꾸고 뭔가 본인도 뭔가 이 좀 저걸 하고 이렇게 해야지만이 이게 지금 위기를 극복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 그렇지 않고 뭔가 극복할 수 있는 방법? 뭐 정계 개편은 뭐 어쩌고 저쩌고 지금 정계 개편은요 힘 있는 사람이 하는 겁니다. <laughs> 힘 없으면 아무것도 못 해요.
네.
지금 뭐 저 누굽니까 김경수 사면 시켜주고 뭐 갈등 부추기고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검찰이 저 법원이 뭐 저 선고하고 이거는 어차피 바깥에 그건 우리 뜻으로 되지 않는 거거든요. 우리 뜻으로 할 수 있는 바를 최선을 다하고 그 다음에 어떤 다른 진인사 대처명을 해야지 우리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안 하면서 아우 이재명 저 이제 이 선고 내려질 거야. 조국이 빵 갈 거야. 이것만 기대해 갖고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 그래서
어떻게 법원만 쳐다봅니까? 검찰만 쳐다봅니까?
그 용산에서는 이제 이번에 전당대회 공식적인 입장은 뭐 개입하지 않겠다. 당무 개입을 안 한다는 게 뭐 일관된 입장이지만 겉으로는 그렇게 하면서 사실상 이제 좀 뭐 의사 전달이라든가 이런 건 늘 있어 왔잖아요.
네.
예, 있어 왔는데 자꾸만 또 신평이라는 이상한 그 좀 요망스러운 이런 사람이 등장해갖고 뭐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면 뭐 윤 대통령은 탈당할 거라는 등 뭐 이따위 소리나 하고 있고요. 그게 지금 이 자유우파의 그 이 정비, 전열을 정비하고 다시 한번 으쌰으쌰 하는데 도움이 되는 얘기입니까?
네.
아니면 고춧가루 뿌리는 얘기입니까? 예? 그런 자가 무슨 뭐 대통령의 멘토랍시고 그냥 여기저기 기어 나와서 말이죠. 예?
그러니까 그것도 그렇습니다. 뭐 그 신평 변호사가 뭐 논평하는 거에 우리가 뭐 개입할 수는 없어요.
그렇죠.
근데 자신이 대통령의 멘토라고 이야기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대통령실이 분명히 선을 그어줘야 된다.
네.
내 멘토 아닙니다라고 그 한마디를 해줘야 된다. 그러니까 자칫 이야기를 안 하다 보니 이게 마치 이제 지금 용산의 뜻인 것처럼 자꾸 그렇게 해석이 되고 왜곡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렇죠.
저는 그런 면에서 신평 변호사 이분은요, 진짜 이 선거 전까지만 하더라도 저쪽에서 계속 놀던 분이에요. 저쪽 진영에서 거기서 계속 놀던 사람입니다.
예.
이게 뭐 보수 우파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분이에요.
저 국민의힘 당원도 아닐걸요? 예?
뭐 그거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건 저쪽 동네에서 맨날 놀던 분이 갑자기 이번에 여기 와서 그냥 여기에 마치 자기가 뭐 큰 지분이 있는 것처럼 마치 멘토인 것처럼 해갖고 막 흔들어 버리는데 그게 왜 우리가 흔들려야 됩니까?
예. 예.
아니지 않습니까? 그런 용산에서 뭔가 좀 선을 그어줘야지만이 아, 아니구나 라고 이야기를 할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고요, 여러분 이거 보시고 저기 좀 여유 되시는 분들은 국민의힘 그 당원 게시판에 가갖고 그 좀 황우여 무슨 무슨 하이브리드 2인 체제 이런 지금 헛소리나 할 때예요, 지금. 예. 거기에 좀 따끔한 그 황우여는요, 계속 이런 식의 그 뭐라 그럴까, 그 정말 그 당의 그 부활에 그 역행하는 이런 거를 하면요, 이 가만두면 안 됩니다. 진짜 황우여 이분은.
네.
아니, 그 저 5선이고 당대표까지 했던 사람이 말이죠. 여러분, 비례대표라는 게 뭡니까? 정치 신인들 등용문으로서, 그다음에 좀 선거 치르기에 힘든 사회적 약자를 그 정치권에 그 등용시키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아니, 당대표하고 5선 의원까지 한 사람이 그걸 아주 그 비공개 신청합니까? 에이그 진짜.
네. 자, 어쨌건 뭐 이제 카운트다운에 곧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날짜가 정해지고 되게 되면 여러 가지 이제 또 뭐 한 전 위원장에 대한 이제 등판 문제가 이제 본격적으로 좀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 우리가 좀 현실을 좀 더 냉정하게 바라봐야 되지 않겠나 싶어요. 이거를 어떻게 갈 수 있을지 그냥 우연찮게 다른 어떤 외적 요인에 의해서 뭔가 좋아지는 거 그거 기대하면 안 됩니다. 내가 뭘 하느냐, 내가 어떤 거를 가지고 하느냐, 이게 저는 정말 중요하다는 생각이 듭니다.